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전업입니다. 자, 23년 8월 4일, 자, 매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후에 제가 일이 좀 늦게 나가도 돼가지고 조금 길게 봤어요. 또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이슈 또 붙을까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또 괜찮은 시기에 잘 또 붙어줘가지고 또 매매할 구간을 충분히 줬었죠. 자, 먼저 오늘 아침에 제가 MI큐브 솔루션 생각보다 시총도 낮고 괜찮다고 했는데 시가가 좀 높게 떴어요. 높게 형성돼가지고 조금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자, 요럴 때 사고 눌릴 거는 좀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눌려가지고 비중 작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큰 의미는 없었고 바로 자른 다음에 다시 밑에서 위쪽으로 시가 재돌파할 때 이 흐름 보고 먼저 샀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비중 좀 더 산 다음에 위에서 판 다음에 다시 시가 쪽 지지 받아줄 때 다시 위쪽 재반등 줄 때 한번 팔고요.
시제 포착.
그리고 나서 이게 헤드앤숄더 모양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쪽 부근에서 여기 돌파해주면은 다시 전고점 뚫지 않을까라는 시나리오에 샀다가 흐름 보고 바로 정리했습니다. 바로 손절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덕성인데, 자, 덕성 같은 경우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은 모르겠지만 덕성 같은 경우 시가 갭이 그렇게 많이 들어 막 마이너스 20%씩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어요. 뭐 다른 종목들이야 뭐 3등주, 4등주 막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서 실질적으로 덕성 같은 경우는 당일 오늘 시가격이 마이너스 3%밖에 안 됐습니다. 어제 상따 하신 분들도 뭐 얼마 손해 안 보셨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뉴스 자체가 그래도 리스크를 조금 굉장히 올리는 그런 듯한 발언이기 때문에 적당히 정리하셨을 거라 믿고, 저 같은 경우도 살짝 밑으로 샀다가 바로 팔고 나서 지켜보다가 오히려 요 반등을 못 먹었어요.
시제 포착.
그때 신규주 한다고. 그래서 요건 놓아주고 살짝 사고 반등 주고, 자, 샀다가 다시 밑에 바 손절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스킬 치다가, 자, 오후에 이제 뉴스를 좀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바로 어마어마한 뉴스 나오길래, 자, 사주고 나서 비중 적당히 정리한 다음에 위쪽 고점에서 이제 불타면서 시작했습니다.
시제 포착.
불타면서 이렇게 밑에서 받아주면서 계속 스킬 쳐가지고 먹을 구간이 꽤 좋네요. 그런데 덕성 자체가 이제 미수를 못 써요. 미수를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실 덕성보다는 서원 쪽에서 조금 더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서원 같은 경우 지금 서남이 대장주로 가다 보니까 서원이 지금 2등주를 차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1, 2등주 같이 해가지고 올라갈 때부터 조금 시원시원하게 좀 발라 먹었어요. 그래서 수익을 좀 꽤 많이 가져다 준 게 이 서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매 나올 때도 오히려 더 과감하게 잡을 수도 있었고요. 자, 앞으로 이제 더욱더 지속 가능한 얘기가 나왔죠. 자, 뉴스에서 당사자가 말을 했습니다. 자, 한 달 뒤 완벽하게 공표할 것이고 관련된 시료 제작에 여념이 없다. 우리는 지금 이상한 언론들의 일일이 대응할 시간이 없다. 부족하다. 전부 다 밝혀질 것이다. 시료도 전부 다 제공할 것이고. 자, 분명히 그리고 그때도 말했잖아요. 그 연구원에 연구원이 그 검증위원회에다가 분명히 말했어요. 논문 끝나고 나서 시료 보내주겠다. 근데 지금 안 보내준다고 초전도체 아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저 언론 플레이 하고 있죠. 자, 계속 그럴 겁니다. 자, 제 말의 취지는 좀 잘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게 초전도체가 맞다 아니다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 제가 뭐 과학자도 아니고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니에요. 저는 사실 일반 주식하는 사람인데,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이러한 뉴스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고 우리가 대응하냐 그런 측면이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어제 상따하지도 않았습니다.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최근에는 이제 일이 많이 바빠서 아침에 영상도 많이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당일 철저하게 좀 당일 위주로 대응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생각보다 상따 같은 경우는 볼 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히려 전업식으로 막 오후까지 계속 볼 수 있으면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닌 경우는 저는 오전만 짧게 대부분 단타 치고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오전 단타 종목이라 해가지고 많이 영상도 올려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뉴스에 대한 해석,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내 대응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거를 닥쳐서 그때그때 하려고 하면 사실 대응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바로바로 짧게 손절도 안 되고요. 사실 대부분은 이 시나리오를 잘 안 짜시기 때문에 손절도 못하고 커지는 거거든요. 처음에 아주 간단히만 짜세요. 그리고 처음에 이 정도 했다가 이 정도 빠지면 팔아야지. 근데 막상 오면은 재반등 주가 못 파신단 말이죠. 그러다 더 빠지면 생각보다 너무 손해 커졌어요. 그럼 더 못 팔아요. 그러다 쭉쭉 빠지면서 이제 손실이 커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밑에 진짜 정말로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마이너스 20% 이쯤 되면 막 손절하시는데, 자, 그쯤 되면 또 미친 듯이 반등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심리값들을 알고 있으면서, 자, 지금 우리 초전도체 관련 주들은 어떠한 누군가의 발언에 따라서 지금 휘청휘청합니다. 휘청휘청. 그래서 정말 개발이 되고 진짜라고 한다면 5연상, 10연상도 모자르겠죠.
시세 포착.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투자자들이 한국으로 모여들 겁니다. 하지만 만약 아닐 경우에는 어마어마한 하락을 맞게 될 거라는 거, 리스크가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안고 가실 분들은, 나는 못 먹어도 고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자, 나는 이런 리스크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단기적으로 단타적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어쨌든 이런 변동성을 준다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꽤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한 달 내로 이제 밝힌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쉽게 죽을 종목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전부 다 넣어놓고 누군가 어떤 발언을 하는지에 대해서 집중해 놓은 다음에 어떤 발언이 나올지까지도 좀 알아보시면 좋고요. 그런데 이런 이슈들이 막 텔레그램 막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전업하시는 분들 아니고는 좀 힘들긴 합니다. 힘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그런 것들 알면서 가자는 거죠. 아셨죠? 그래서 이제 직장인 분들이라든가, 실시간으로 대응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도 오전에 단타하고 말잖아요. 본인이 대응할 수 없을 그럴 시간에는 그냥 매매 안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 큰 돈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계속해서 관심 종목 넣어두면서 지켜보시고, 자, 이제 곧 주말이잖아요. 주말 중에 또 어떤 뉴스 나올지 몰라요. 막 어떤 해외에서 또 해봤는데 뭐 되더라 안 되더라 막 엎치락 뒤치락 기다 아니다. 엄청나게 필요한 그런 재료입니다. 그래서 여기 너무 목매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서원 같은 경우도 어제 이렇게 상한가에 상따 들어갔었으면 오늘 탈출기에 줬잖아요. 덕성도 말할 것 없고요. 덕성 우도 그렇습니다. 그죠? 다 줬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너라면 어떻게 할래? 제가 만약에 이런 데 상따 해가지고 가지고 있었다면 저는 반등 줄 때 무조건 정리합니다. 일단 정리하고 다시 차분히 생각해 본 다음에 밑에서부터 잡아 나가요. 저는 그게 아예 생활화 됐습니다. 원칙이에요. 제 원칙. 제가 절대 깨지 않는 제 원칙이기 때문에 여기 더 날아가면 어떡해? 아, 전 보내주죠. 무조건 보내줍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죠. 뭐. 제가 물린 것보다는 나으니까. 그래서 자, 이런 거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지금 대장주를 무조건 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에요. 덕성 어떻습니까? 물려도 그 이상 어마어마하게 주죠. 덕성우도 같은 테마군 내에서 마찬가지. 그렇지만 개파락은 훨씬 더 크잖아요. 그죠? 그리고 파워로직스, 막 모비스 같은 경우도 오늘 심지어 하한가까지 갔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 보여줬는데, 지금 여기서 드신 분들, 핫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40% 오늘 넘게 드셨네요. 야, 정말. 자, 이거는 정말 강심장 분들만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쫄보라서 저는 못하는 걸로 수익 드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가 사실 조금 마음 아파요. 보고 있자면은. 참, 이거 정말 시총도 크고 탄탄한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매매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이렇게 위아래 등락폭이 심하고 뉴스에 따라 움직이다 보니까 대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테마 같은 경우는 단기과열 종목은 좀 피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미 들어가셔서 손해가 좀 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빠져나온 시나리오를 잘 짜셔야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 짓고, 자, 다 이번 주말 중에 뉴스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뉴스 지켜보시고, 초전도체뿐만 아니라 지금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다시 한번 돈이 쏠리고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 뉴스가 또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AI, 제약바이오, 자, 2차 전지의 큰 수급이 다시 한번 그쪽으로 쏠리지 않을까. 그래도 보통 여름에는 조금 심심한데 이번 7월, 8월 달은 그래도 꽤 핫한 것 같아요. 무더운 날씨만큼이나 핫한데, 자, 날씨가 엄청 더운 만큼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 자, 또 주말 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후장에 너무 무리해가지고 돈 잃지 마시고요. 이상 반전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